어, 네, 제가 킬링벌스에서 입었던 옷인데 어, 이번에 특별히 어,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어. 옷을 입은 사람이 범키여야 되는데 범키 맞아요?
범키 맞습니다. 우, 맞습니다.
어, 범키 맞아?
범키 맞습니다.
<laughs> 맞아.
아, 맞아요.
어, 범키 맞고 범키 옷 맞습니다.
예이! <laughs>
자, 이 옷 얼마에 좀 팔렸으면 좋겠어요? 네.
뭐 내가 돈이 좀 있다.
어.
예, 정말 그쵸?
<laughs> 그치.
원래 내가 돈이 좀 있다. 근데 어디 가서 막, 아, 돈 자랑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렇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되게 비싸게 사는 거죠. 그냥 막 그냥 몇십만 원 혹은 막 그냥 백만 원 막 이래가지고 그래도 백만 원 주고 사면 야, 진짜 사람들이 그거는 진짜 어디 가갖고 돈 자랑하는 거랑 좀 다르죠.
어. <laughs> 네네. 느낌 있다, 이거는. 이거는 정말 느낌 있는 flex다라고.
예, 예, 그렇죠.
네, 요거 그러면은 구입하실 때는 어디서 구매를 하셨나요?
비커에서, 비커 제품입니다.
비커.
예.
아, 비커.
예.
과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예, 만든 브랜드라고.
맞습니다.
맞아요?
음, 아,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들어왔죠. 오!
감사합니다.
햇빛 투게더.
투게더!
멈추지 않길 하루 종일 chillaxin' 하고파 yeah.